숫자로 여론을 읽고 데이터로 민심을 읽는 시간이죠. 휴먼앤데이터의 이은영 소장, 한국인사이트 연구소의 전민기 팀장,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은영 소장 먼저 어떤 숫자 가져오셨어요?
네, 저는 국민 절반을 가져왔는데요. 어, 이게 우리나라 국민은 아니고 일본 국민 절반이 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내고 있다는 결과가 나와서 가져왔습니다.
예,
이게 이제 그 지역 주민에 한정해서 물어본 게 아니고 전 국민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일본 전국 대상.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일본 정부의 이 오염수 방출과 관련해서 국민 의견도 한 사천여 건이 들어와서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해요. 현재 정부가 그 들어온 내용 중에서 한 사백여 건을 공개했는데 칠십사 퍼센트 정도가 이 해양 방류 방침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음, 일본 정부는 아직 무슨 방침 정한 바는 없죠?
네, 지금 일주일 다음 주 화요일 날 그 가토 가쓰노부 관방장관이 의장을 맡은 폐로 오염수 대책 관계 관계 각료 등 회의를 통해서 방법을 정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네.
현재 일본 정부에서는 오염수를 정화시키고 오십 배로 희석시키면 안전에 문제가 없다고 주장해서 해양 방출 의향을 좀 굳힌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알려진 사안에 대해서 국민 절반이 반대다.
네, 그렇습니다.
그 일본 국민 대상 설문조사 결과긴 하지만 어디서 조사한 거죠?
아, 이게 요미우리 신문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지난 십육 일부터 사흘간 전국민 천오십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어요.
예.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이 후쿠시마 제일 원전 배출수의 오염 농도를 법정 기준치 이하로 낮춰 방류하려는 방침에 대해서 찬성인지 반성, 반대인지를 물었는데 오십 퍼센트가 반대, 사십일 퍼센트가 찬성, 구 퍼센트가, 어, 태도 유보 응답을 보였다고 합니다.
찬성이 그래도 사십일 퍼센트나 나와요?
마-, 예, 예, 꽤 많이 나왔지만, 네.
어.
근데 이게 지난 삼월에도 요미우리 신문이 그 비-, 동일한 조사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 유보하는 응답이 육십팔 퍼센트가 나왔고 찬성 의견이 이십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유보한 응답이 그 찬반으로 나눠서 가긴 했는데 반대쪽으로 좀 더 많이 이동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설문 문항이 아까 읽어주시는 거 보니까 배출수의 오염 농도를 법정 기준치 이하로 낮춰, 이게 들어가 있네요.
네. 이, 그렇죠. 예, 그래서 찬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
그 이게 법정 기준치 이하로 낮추는지 안 낮추는지가 이게 제대로 지금 검증이 안 된다는 건데, 이게 그 또 그냥 일본 앞바다뿐이 아니라 전부 퍼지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지금 이거와 관련해서 그 인근 지역 어민들, 그다음에 이제 주변국들에서 굉장히 지금 거세게 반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어, 현, 지난 그 십오일 날 가토 관방장관이 기시 히로시 전국 어업협동조합 회장과 이제 만났었는데 그때 그 기시 회장도 해양 방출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아주 강력히 전달했다고 합니다.
예.
그 중국 외교부에서도 대변인이 그 해양 방출과 관련해서는 주변국과 충분히 협의한 뒤에 신중히 결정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네.
그리고 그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하고 후쿠시마 대학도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이게 해양 태평양 쪽으로 방출했을 때 이게 동해로 얼마만큼 시간이 걸려서 들어오는지를 좀 연구를 했다고 해요. 근데 보통 지금 양 두 군데 다 일 년 안에 동해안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연구 분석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이 결과 때문에 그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일본 정부가 만약에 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출한다면 민형사 소송을 불사하겠다 이렇게 강경 입장을 지금 내놨다고 해요.
그래야죠.
예. 근데 전문가들은 이게 이렇게 돌아서 들어오면 그게 이제 오염수가 넓게 퍼질 거기 때문에 농도가 좀 옅어져서 걱정하지 않을, 않아도 된다라는 입장이지만 여전히 불안감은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전문가들도 있고 또 다른 전문가는 <laughs> 이건 양의 문제가 아니다.
네. 네네.
계속 또 몸에 축적될 수 있다.
그렇죠. 예.
이런 우려도 얘기하죠.
네.
빅데이터 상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검색 많이 하나요?
그 지난달 언급량이 오천여 건이니까 많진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방출 결정 내려지고 만약에 방출이 된다.
음. 그러면 뜨겁겠죠.
그럼 많이 올라가겠죠. 그 연관어도 보면은 이제 뭐 제주도나 동해, 영향, 인체. 그러니까 여기 방류했을 때 우리 바다로 흘러 들어올 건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뭐 당연한 그런, 어, 결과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어, 그 외에 뭐 대응이나 한국, 그러니까 우리 정부의 대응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뭐 이런 점들 궁금해하시고, 부정적 언급이 일곱 개 이상 많았습니다.
예.
십이 대 팔십칠이고, 네, 뭐 부정어, 반발, 의혹, 사망 이런 단어들이 많이 언급됐는데 당연한 결과입니다.
당연하겠죠. 알겠어요.
예.
또 그다음 전 팀장이 가져온 숫자는
네, 전 세계 열 명 중 아홉 명입니다.
음, 뭐예요?
이 전 세계 이십팔 개국 국민들 대상으로 물어봤더니 열 명 중 아홉 명이 이전으로 돌아가기보다는 더 나은 세상으로 변화하길 바란다. 그러니까 코로나를 기준으로 해서 이런 답변을 했다는 겁니다.
어, 어, 이거 어디서 조사한 거예요?
세계 경제포럼이 리서치 기관 입소스 의뢰해서 세계 이십팔 개국 십육 세에서 칠십사 세 성인 이만 천 명을 대상으로 팔월 이십일일에서 구월 사일 실시한 코로나십구 인식 조사 결과인데요.
예.
응답자 팔십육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전 상황으로 돌아가기보다는 공평하고 지속가능한 세상으로 변화하길 바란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아, 공평하고 지속 가능한 세상으로.
음.
네.
아, 이건 바람직한 얘기인데요.
그렇죠. 예, 코로나 이후 변화를 가장 바라는 나라는 러시아하고 콜롬비아로 각각 구십사 퍼센트, 한국은 칠십삼 퍼센트로 변화를 바라는 마음이 뭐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는 비교적 좀 낮은 그룹에 속했습니다.
어, 음흠. 그러네요. 왜 그랬을까? 칠십삼 도 높긴 하지만 평균보다는 확실히 낮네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 이십팔 개국 평균이 팔십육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요.
변화 선호율이 좀 낮은 그룹 보니까 우리나라 칠십삼 퍼센트, 독일 칠십팔 퍼센트, 네덜란드 칠십구 퍼센트, 미국 칠십구 퍼센트, 일본 팔십이 퍼센트고요.
음,
변화 선호율이 높은 그룹은 러시아하고 콜롬비아가 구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이 페루, 멕시코, 칠레 구십삼 퍼센트, 말레이시아 구십이 퍼센트, 남아프리카 공화국 구십일 퍼센트인데 글쎄 뭐 제가 볼 때는 뭐 경제나 어떤 정치적으로 그 전 상황이 좀 좋았던 국가들은 좀 변화를 덜 선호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음. 이건 좀 해석을 해봐야 되겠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쨌든, 어쨌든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자가 아니라 코로나 이전보다는 더 공평하고 더 지속 가능한 사회로 우리가 변해야 된다.
음. 네,
아, 이건 좋은 깨달음입니다.
그렇습니다.
개인의 삶에 대한 것도 질문에 있다면서요?
전체 응답자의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가 개개인의 삶도 좀 크게 바뀌길 원했다고 대답을 했거든요.
네.
멕시코, 콜롬비아, 페루 이런 중남미 성인 다섯 명 중 네 명 이상이 이런 바람을, 어, 드러냈고 반대로 역시나 네덜란드, 독일, 한국, 일본, 스웨덴, 미국, 영국 등에서는 다섯 명 중 두 명이 팬데믹 이전 삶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네. 음, 개개인의 삶도 많이 바뀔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바뀌는 거는 지속 가능하고 공평한 사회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음. 그렇습니다. 예.
어, 저희 시사자키 인터뷰로 묶어낸 그 코로나 사피엔스 책,
<laughs> 예예.
음.
그 책에서 제시하는 미래, 그런 사회로 좀 가자.
아.
네.
예.
그런 데 동조하는 국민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군요.
많다는 거죠.
음.
예.
음. 자, 그 다음 가져오신 숫자는요?
네, 이백구십구만 명입니다.
그건 또 뭐예요?
그 영화관 다들 아마 가신 지 좀 오래됐을 것 같은데 영화진흥위원회 자료 보니까 지난 구월 극장 찾은 관객 수가 이백구십구만 명으로 역대 구월 관객 수 가운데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얼마나 줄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 이번 구월 관객 수가 전년도 같은 달보다 무려 칠십구 점 칠 퍼센트 감소한 거예요.
어휴,
천백칠십사만 명이나 감소한 거고요.
이야,
역대 구월 전체 관객 수로는 영화관 입장권 통사, 통합 전산망이 가동 시작한 게 이천사 년인데 그때 이후 올해 최저치를 기록한 겁니다. 바로 전달인 팔월과 비교해도 상당히 많이 줄었는데 전월 대비 육십육 점 이 퍼센트, 오백팔십오만 명 감소했다고 합니다.
예, 어,
이게 이제 그나마 지난 유월에 왜 영화관 입장료 할인권 나눠주고 기억하시죠? 또 신작 개봉들도 이어지면서 팔월 여름 성수기까지는 관객 수가 조금씩 상승했는데 코로나 재확산되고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격상되고 하면서 좀 감소세로 돌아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죠. 이 추석 명절이라는 게 영화관의 최고 특수 시기였는데
맞아요. 예.
음.
바로 그때가 지금 그 이 점 오 단계 직후 막 그때였잖아요.
그렇죠.
어. 영화관에 대한 반응은 어떻게 나와요? 연관 검색어?
어, 일단은 코로나가 좀 확산된 시기 삼월 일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제가 언급량을 좀 봤더니 오십일만 칠천여 건. 작년 같은 기간에 영화관이란 언급량이 구십육만 건이니까, 건이니까 사십오만 건 이상 줄었고요.
언급, 언급량 자체가 반으로 줄었군요.
예, 그리고 연관어 중에 눈에 띄는 게 이제 이 위가 코로나고 삼 위가 집이고 칠 위가 마스크니까 코로나 관련 키워드들이 이렇게, 어, 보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관 관련해서는 긍정적 언급이 두 배 이상 많았어요. 육십팔 대 삼십일 정도거든요.
음.
그럼에도 어쨌든 영화관 자체에 대한 그런, 어, 사람들의 감성 자체는 아직도 좀 긍정적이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연관어 중에 뭐 영화라든지 데이트, 아르바이트, 팝콘, 그리고 영화로는 어벤져스, 알라딘 이런 단어들 보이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는 좀 뭐 어떤 영화 제목이라든지 이런 건 별로 없고, 예, 집, 뭐 재택, 일상 이런 단어들이 그 자리를 대체했습니다.
코로나, 마스크. 하하하. 음, 하지만 긍정 쪽이 훨씬 높다.
그렇죠.
근데 마음으로는 긍정하고 정말 가고 싶은데 깨름직해서 못 가겠고 더 안타까운 <laughs> 마음이네요.
음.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어,
이게 도서관 같은 데가 지금 문을 휴관을 하니까 영화관도 문을 닫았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예.
이처럼 극장가가 타격을 입으니까 아예 상영관을 없애는 곳, 또 관람료 올리는 곳도 있죠.
음. 맞습니다. 국내 최대 멀티플렉스 씨지브이가 일단 오는 이십육 일에 일반 투디 영화 관람료를 평일 오후 한 시 이후에는 만 이천 원, 주말에는 만 삼천 원으로 인상한다고 했고요.
어,
이,
이게 그러니까 값을 올려도 어차피 사람들 안 오는데
음. 네.
음.
꼭 올 사람은 온다. <laughs> 뭐
맞습니다.
네.
이런 거겠죠.
그렇습니다.
어,
그 이천십팔 년 사월에 만 원으로 인상한 이후 이 년 육 개월 만의 일이고요. 기존 상영관 감축도 좀, 어, 발표를 했는데 삼 년 이내 전국 백십구 개 직영점 중에서 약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서른다섯 개에서 마흔 개가량 줄인다고 합니다.
예, 음,
아무래도 이제 씨지브이 측에서도 관객도 줄고 매출도 줄면서 뭐 고정비 부담이 좀 가중돼서 어려움이 컸을 것 같고요.
예,
그 이거 위기 극복 위해서 지난 이월부터 비상경영체제 도입하고 자구 노력했는데 이게 역부족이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음, 그렇죠. 뭐 계속 줄어드는데 어떡합니까?
예, 아까 맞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일각에서는 뭐 넷플릭스나 왓챠 같은 오티티 구독료하고 비교하면서 이용자에게 부담을 전가하냐 뭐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있긴 한데,
구독료가 얼만데요?
그 보시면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베이직이라고 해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게 월 구천오백 원, 스탠다드가 만 이천 원, 프리미엄이 월 만 사천오백 원이고요.
음,
왓챠도 베이직이 월 칠천구백 원, 스탠다드 월 만 이천구백 원이니까 영화 한 편 보는 돈으로 사실 한 달 내내 뭐 다양한 것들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래도 어쨌든 영화 시장 침체가 코로나 장기화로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영화계 전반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도 필요하지 않냐 이런 의견도 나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코로나 탓이 우선 제일 크고요.
네.
그 다음에는 넷플릭스나 왓챠 같은 이런 서비스가 보편화되게 된 거.
그렇죠.
그래서 문화, 영화 관람의 문화가 좀 변화하는 거.
음.
이런 게 함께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내년에 코로나가 사라진다고 해서 옛날처럼 영화관에 사람들이 많이 가느냐? 그건 아닐 것 같다는 거죠.
음.
음.
지금 극장들도 그런 걸 아니까 아예
네.
네.
극장을 문 닫는 경우도 생기고 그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음. 어쨌든 영화 산업 전반도 이제 새로운 구조 변화에 반드시 이제 대응을 적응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자, 그다음 이 소장 가져오신 숫자?
예, 전 삼십 퍼센트 가져왔는데요.
그건 뭐예요?
그 영화관 관객 수가 크러, 크게 줄어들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집콕 라이프를 즐기는 분들이 많아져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삼십 퍼센트는 그것 때문에 증가한 숫자입니다.
뭐가요?
올해 한국 소설 판매량이 지난해보다 삼십 퍼센트 늘었다고 하는데 이게 역대 최고치라고 합니다.
어, 소설책 판매량이 어,
네네. 교보문고가 자체 조사 결과, 조, 조사를 해봤는데요. 어, 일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한국 소설 판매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 점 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많이 늘어났네요.
진짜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국 소설이 가장 많이 팔렸던 때가 이천십이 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보다 사 점 삼 퍼센트가 많아서 이게 한국 소설 판매량으로는 지금 역대 최다라고 합니다.
예.
이게 온라인 쪽에서도 지금 마찬가지인데 예스이십사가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한국 소설 판매율이 지난 삼 년간 그 연속 마이너스 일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했었는데 올해 이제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서 특히 이제 청소년 소설하고 에스에프 소설을 찾는 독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음. 네.
그 에스에프 판매량은 지난해보다 사백오십칠 퍼센트가 급증을 했고요. 청소년 소설은 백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집에 이제 청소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서점 가서 책을 많이 사게 부모님들이 이렇게 좀 유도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책 안 읽는 사회다, 뭐 독서 안 한다 이런 게 지난 한 십 년 동안 계속 나왔는데 이 코로나 탓인지 어쨌든 이건 반가운 뉴스네요.
네. 네. 그렇죠. 아주 반가운 뉴스죠. 그리고 이게 통계청에서 이천십구 년 생활시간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우리 국민이 하루에 그 책 읽는 시간이 팔 분 정도라고 하거든요.
예. <laughs> 하루 팔 분.
예, 그래서 거의 십 분도 안 된다고 해요. 독서하는 양이.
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사회조사 결과를 보더라도 이천십구 년에 그 독서 인구가 오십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정도만 독서를 열심히 하고 나머지는 책을 잘 안 읽는데 이게 이천십삼 년부터 계속 감소하는 추세였었어요.
음. 그래요, 그래요.
예, 그리고 그 이천십구 년도 그 사회조사 결과를 보면은 일 인당 연간 평균 독서 권수도 십사 점 사 권이거든요. 이게 최근 십 년간 최저치였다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이 집에서, 어, 집콕을 하다 보니까 도서 구매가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해요.
네.
특히 그 온라인 쇼핑몰 위메프에서도 그 자, 조-, 조사한 자료 결과를 보면은 지난 칠월에서 구월까지 삼 개월 동안 도서 카테고리가 전년 같은 기간보다 사십구 퍼센트가 늘어서 굉장히 지금 많이 책들을 사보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 위메프 결과는 도서 이, 이 분야가 그 한글이나 영어, 뭐 역사, 교재, 그림책 등 유, 유아나 아동 관련 도서가, 도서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음. 예.
그리고 어, 온라인 쇼핑몰 십일 번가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실시되었던 그 시기에 이때는 또 전자책 단말기나 태블릿 매출 같은 게 굉장히 늘어서 전년, 전월 동기 대비 백십칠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종이책뿐 아니라 전자책 뭐 이런 것까지도 늘어났다.
그래서 네. 많이들 예, 사서 보는 걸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한마디로 한 십 년 동안 책 읽는 거는 쭉 줄어왔는데 일 년 사이에 다시 확 늘었다.
네. 늘어나고, 예.
이 코로나 이후에 전부 나쁜 소식인데 요거 하나 좋은
<laughs> 예, 저도
<laughs> 그러네요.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이 소식 보니까 진짜 좀 반갑더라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숫자로 여론을 읽고 데이터로 민심을 읽는 여론 숫자는 살아있다. 이 다음 주부터 프로그램 개편으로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에요.
네.
그동안 두 분 수고 많으셨어요. 휴먼앤데이터의 이은영 소장, 한국인사이트 연구소의 전민기 팀장 두 분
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